고머의 변화. 아름다운비행. 루이스 A. 타타글리아 지음. 권경희 옮김. 중앙 M&B 출판사. 그랜파는 고머가 비행훈련에 참가할 마음의 준비가 되었음을 알았다. 비행훈련을 하기 전에 해둘 말이 있어. 네가 선두에 서게 되면 너는 위대한 날개에 승복해야만 해. 그는 고머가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잠시 기다렸다가 말을 이었다. 위대한 날개의 승복. 너는 이제 이상할 정도로 마음이 편하고 의식의 상태가 변하는 경험을 하게 될 거야. 마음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고요해지고 너는 네 존재 깊은 곳에서부터 아주 천천히 하지만 끊이지 않는 위대한 날개, 위대한 날개라는 노랫소리를 듣게 될 거야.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겠다는 의식은 사라지게 될 거야. 그랜파는 고머가 의심하는 것을 눈치채고 눈썹을 조금 위로 들어올렸다. 예전에 했던 철없는 행동과 비이성적이었던 행동이 바뀌는 거지. 너는 여태까지 너를 괴롭게 했던 자신의 고집과 자존심으로부터 풀려나 자유의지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거란다. 그렇게 되면 위대한 날개가 네 안에 들어갈 자리가 생기고 그렇게 해서 너는 자동 비행으로 날 수 있을 만한 변화를 시작하게 될 거야. 그때 아주 큰 빛을 내게 되나요? 고모가 물었다. 바로 맞았어. 그랜파가 말했다. 큰 마음을 가진 기러기라면 누구나 그 빛을 볼 수 있지. 이것은 아주 중요한데 혹시 자신에게 큰 마음이 있는지 의심하게 될 때도 그 환한 빛을 쳐다보면 자신에게 아직 큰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상기할 수 있단다. 늙은 기러기는 말을 멈추고 잠시 생각했다. 선두에 선 새가 환한 빛을 내기 시작하지. 그의 몸은 순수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 그의 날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힘차게 날갯짓을 하지. 그는 자신의 한계를 초월해 있는 거야. 무리 전체가 만들어내는 대형은 그토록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순수한 물리적 단계로 말하면 선두에 선 새는 무리 전체를 결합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야. 정신적 단계에서는 위대한 날개 스스로 자신을 계속 만들어내는 동안 선두새는 자신의 생각으로 전체 무리를 지시할 수 있단다. 그랜파는 마치 그가 그때의 느낌을 더듬고 있기라도 한 것처럼 말하는 것을 즐기는 듯 보였다.
선두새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죠? 고머는 그랜파의 말이 너무 신기하기만 했다. 선두에 선 새는 항상 무리의 모습과 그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어야 해. 그 다음 무리 전체를 마치 한 마리의 거대한 새인 것처럼 무리들의 생각 속으로 들어가서 그 생각으로만 목적지로 안내를 하는 거야. 그랜파는 이것이 마치 너무도 간단하고 쉬운 일인 것처럼 말했다. 자신이 한 마리 거대한 새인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면 같은 종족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피어난단다. 다른 모든 새들을 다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누구에게나 사랑을 느끼게 되지. 그것은 정말 놀라운 느낌이야. 너도 이런 말은 들어보았겠지? 그랜파가 물었다. 언젠가 그레이셔스가 동료 기러기를 사랑하는 생각을 지녀야 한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고머가 말했다. 그녀는 만약 선두새가 동료들에 대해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다면 동료들에 대한 절대적인 동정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또 내가 선두에 섰을 때 무리 전체에게 떨어진 새의 영상을 보여줄 수 있을 때만 이 말을 완전하게 이해할 것이라고도 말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죠? 고머가 물었다. 대부분의 기러기들은 떨어진 새는 혼자서 큰 날개 쪽 꼬리를 따라잡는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그게 아니야. 떨어진 새는 위대한 날개 생각을 접고 비틀거리기 시작하지. 어쩌면 너무 지쳐서 따라잡을 힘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어. 스스로는 무리에게 다시 접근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 거지. 이때 선두의 선 새는 큰 날개 쪽을 약간만 내리는 것으로 떨어진 새에게 무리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그림을 확실히 만들어 주어야 해. 그 순간 가장 지쳐있고 낙담해 있는 새를 위해 대형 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류를 만들어주는 것이지. 완전히 탈진했던 새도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말이야. 위대한 날개의 모양을 유지시키면서 그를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선두에 선 새가 할 일이야. 고머는 그랜파가 하는 말이 한 폭의 그림처럼 떠올려졌다. 비로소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떨어진 새는 혼자서 무리를 따라잡지 않는단 말인가요? 그가 물었다.
그렇지 않아. 그랜파가 대답했다. 짧은 시간 우연의 목격자에게는 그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떨어진 새는 온몸에 불이 붙을 것 같은 감각 때문에 끌어올려지기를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 자신이 한심하고 생각되고 자신을 원망하게 될지도 몰라. 심지어 비행 대형을 또렷하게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정신이 아주 흐려지게 될 수도 있고. 위대한 날개에 대한 생각으로 전환해서 계속 날면 안 되나요? 고머는 너무나 궁금했다. 그건 현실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는 순간적으로 위대한 날개를 놓쳤다는 생각에 빠져 있어서 아주 당황하게 되거든. 그럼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거야. 지금 이 말을 네가 전부 이해하는지 모르겠구나. 그랜파가 덧붙였다. 아주 높이 날고 있다가 이상을 잃어버리게 된 새는 부정적이 되기 쉽지. 그러면 모든 것이 일순간 역전되면서 추락하는 일만 남게 돼. 그가 큰 마음의 상태로 돌아온 후에는 지금껏 받았던 육체적 변화로부터 회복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지. 그렇기 때문에 그는 큰 날개 쪽에서 다른 새를 따라 날면서 쉴 필요가 있게 되는 거야. 고머는 열심히 듣고 있었다. 큰 날개 쪽을 맡은 새들은 큰 마음을 유지하는 다양한 단계를 겪으면서 차례대로 선두 자리로 나가게 된단다. 무리 전체의 요구를 반영시키고 각각의 개별적인 요구를 지원하는 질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야. 떨어진 새는 무리 전체가 만들어내는 집합의 힘으로 상대적으로 아주 빠르게 힘을 회복하게 된단다. 무리의 규모와 그 무리의 집합 에너지가 하나하나의 기러기들에게 서로 다른 에너지로 적용시키는 것을 지켜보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이야. 그랜파가 말했다. 우리는 너를 선두까지 나가는 다양한 무대에 세워 이 모든 것을 경험해 보도록 할 참이야. 제가 그 일을 잘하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하나요? 고모가 묻자 그랜파가 미소를 지었다. 실제에선 어떤 연습도 없어. 대이동을 시작하기 전 몇 번의 시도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 아무튼 이 일에 관한 한 연습이란 게 꼭 필요하지는 않다는 사실만은 내가 장담해. 인생에선 모든 비행이 실전이야. 심지어 네가 이건 연습이라 생각하면서 떨어질 때도 아주 위험할 수 있단다.
명심하겠어요. 특히 내가 떨어지고 있는 동안에도 내가 허락하기만 한다면 동료들이 나를 회복시켜 주리라고 믿겠어요. 빌이나 터프가이나 아니면 프리티라도요. 고머가 깊은 생각에 잠겨 말했다. 그랜파는 고머를 쳐다보고 머리를 끄덕였다. 고머, 이젠 그레이셔스를 만나도 좋을 것 같구나. 너희들 함께 만나러 가기로 하지 않았니?